안녕하세요. 휴대폰 갤러리입니다. 최근에 아이폰 관련 이야기가 많은데요. 지금 통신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가 아이폰12 출시이고, 애플 욕을 해도 소비자들의 관심이 가장 많은 것도 아이폰인 게 사실입니다. 내일부터 공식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아이폰 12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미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사전 예약을 하셨을 텐데요. 기존에 하셨던 것은 판매점에서 진행한 임시 취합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사전 예약한 기기를 빨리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본업이 통신사 대리점 운영이다 보니 제가 여러분이 사전 예약하신 판매점에 어떻게 기기를 할당하는 방법입니다. 이 기준은 거의 대부분 대리점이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구매하고 싶은 모델, 용량, 색상, 그리고 통신사 요금제를 확실하게 정하신 다음에 이전에 상담받은 매장에 내일 바로 방문해주세요. 꼭 신분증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방문하셔서 30일에 즉시 개통이 가능하도록 미리 개통 서류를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보통 오프라인 매장에서 휴대폰을 개통할 때는 개인정보 이슈가 있어 그날 접수된 서류는 그날만 개통 가능한데요. 사전 예약 경우는 예외입니다. 매장에 방문하셔서 미리 서류 작성을 끝내는 것을 원샷 접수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무리 처음 나오는 물량이 부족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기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족한 기기를 어떻게 분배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 기준은 많은 예약자 중에서 호수를 가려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신분증까지 포함된 서류 작성을 끝내놓으면 이 고객은 확실하게 개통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통신사에서 각 대리점의 예약 수량과 이전 판매 비중만큼 아이폰을 분배하면 대리점은 다시 온라인, 오프라인 판매점에 기기를 할당하는데요. 대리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개통 가능성이 높은 곳에 우선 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예약을 하신 분들은 꼭 다시 한번 방문하셔서 서류 작성을 해두세요. 온라인도 기본 로직은 똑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구매하고 싶은 모델, 용량, 색상 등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빠르면 오늘부터, 늦어도 내일부터 예약한 온라인 판매점에서 URL 링크를 드릴 겁니다. 해당 URL에 본인 인증을 하시고 직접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하는데요. 통신사별로 오픈 예정 시간은 미정입니다. 보통은 사전 예약일 아침 7시 정도에 오픈하긴 했었습니다. 참고로 KT는 23일 자정 오픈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한 온라인 판매점에서 최대한 빨리 작성을 해달라고 많은 권유를 받았을 겁니다. 온라인 접수가 완료될 때마다 대리점 전산에는 접수 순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당연하게도 배정은 선착순으로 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해당 업체의 판매량과 기존의 거래 지속도에 따라 조금씩 차등은 두겠지만 1차 기준은 개통 가능한 서류 접수 순입니다. 부족한 기기 때문에 30일의 경우는 통신사 대리점에서 가장 신경을 쓰는 것이 바로 회전율입니다. 회전율이 높아야 통신사도 더 기계를 구할 수 있고 대리점도 그 하위의 판매점도 동일합니다. 정리하면 많은 사전 예약자 중에서 실개통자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게 바로 오프라인의 경우는 원샷 서류 작성, 온라인의 경우는 빠른 사전 예약 접수입니다. 그리고 개통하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해당 판매점에 꼭 어필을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통신사별 보통 2개까지는 사전 예약이 가능한데요. 기기를 빨리 받고 싶어서 나눠서 접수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대리점 입장에서는 이런 고객은 오히려 타 판매점으로 개통될 수 있다 생각돼서 후순위로 미루게 됩니다. 이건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이폰12 사전 예약을 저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추가 사은품 하나를 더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애플이 싫어하는 환경오염을 시키는 일이라 아주 가슴은 아프지만 아이폰 12에는 충전 아답터가 없다 보니 구매자 전원에게 앵커 18W 아답터를 준비했습니다. 아이폰 12에 들어가 있는 이런 케이블은 보시다시피 C타입이다 보니 기존 아답터와는 호환이 안 될 수 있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에어팟 프로도 모두 지급 예정인데요. 요금제 부분에서는 3사 모두 이슈가 있어 최대한 협의 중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을 계속 준비 중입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